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삼 년 차고 아직 자녀는 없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남편하고 정말이지 치사하고 더러워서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 반반 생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애할 때부터 데이트 비용은 더치페이 하자고 하길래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쯤 집은 양가에서 지원받기로 해서 반반씩 내서 마련하고 공동명의로 했어요. 저는 결혼식 비용 외에도 혼수랑 예단 같은 게 있으니까 들어간 비용은 거의 똑같지만 집에 들어간 돈은 남편보다 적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자기 쪽에서 집값을 더 냈다고 말하면서 집을 자기 명의로 한다길래 알겠다고, 그럼 남은 대출금 전부 너 혼자서 다 갚을 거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오 분도 안 지나서 꼬리 내리고 공동명의로 하자고 하더라고요. 결혼식 비용이나 혼수는 제가 했지만 그래도 신혼여행 가는 비용만큼은 서로 반반씩 했습니다. 그런데 신혼여행 가서도 그렇게 자기 돈 쓰기가 아까운지 먹을 거 제대로 사 먹지도 못하고 저 먹는 거 쳐다만 보고 있길래 비 오는 날 길가에 있는 고양이만 봐도 마음이 안쓰러운데 다른 나라까지 와서 먹어보고 싶은 거 못 먹는 모습 보니까 불쌍해져서 몇 번은 제가 사줬습니다. 그러니 솔직히 따지면 반반 결혼식을 했어도 아주 눈꽃만큼일지라도 제가 더 했으면 했지 남편 쪽보다 덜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막상 살아보니 결혼 생활은 반반이 안 되더라고요. 금전적인 부분이 아니라 생활에 얽힌 부분이 말이에요. 맞벌이 부부였기 때문에 각자 생활비만 주고 나머지 돈은 알아서 관리하기로 했어요. 여기서 생활비는 사는 거 전반적인 부분에 드는 비용부터 공과금의 보험비, 양가 어른들 용돈 드리는 것까지 전부 다 포함된 거였고요. 둘이서 월급도 비슷한 편이라서 남는 돈은 정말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저도 일하고 남편도 일하는 맞벌이 부부인데 일은 똑같이 하고 집안일은 전부 다 제 몫이더라고요. 남편은 자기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이라고 발을 슬슬 빼기 시작했고, 결혼 초반에는 저도 모르게 당연히 집안일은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벌이가 비슷하지만 남편 회사가 야근도 잦고 그래서 퇴근하면 곧바로 잠들어버리기 일쑤거든요. 그러니 어느 순간부터 저도 모르게 집안일은 다 죄다 도맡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저희 신혼집이 시댁과 가깝거든요. 친정은 가까운 지방 중소도시지만 그렇다고 자주 가기에는 무시할 만한 거리는 아니고요. 시댁이 가까운 만큼 친정보다는 더 자주 볼 기회가 많은 건 사실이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정말 뻑하면 전화해서 저를 불러내십니다. 쇼핑을 가실 때도 부르시고 마트를 갈 때도 부르시고 심지어 심심하시면 아무 때나 전화도 하십니다. 친하게 지내시려는 마음이신가 싶긴 하지만 만날 때마다 어쩔 수 없이 돈을 쓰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신우도 언니 언니 하면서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하는데 안 사줄 수도 없잖아요. 게다가 만나면 용돈 달라고 하는 철없는 시동생까지.
처음에는 솔직히 시댁 식구들하고 잘 지내고 싶어서 웬만하면 다 들어주려고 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식의 생활이 일 년 정도 계속해서 반복되니까 결국 폭발하고 말았네요. 정말 피마르는 일 년이었거든요. 정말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남편에게 쏴붙였습니다. 아니, 우리 처음부터 합의해서 반반으로 결혼했고 그렇게 생활하기로 했는데 왜 나만 집안일 혼자 하고 너네 가족한테 이렇게 불려다녀야 하냐고. 나 불려다니는 동안 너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전화 한 번이라도 먼저 해본 적 있어? 아니면 내 동생들한테 용돈 한 번 줘본 적 있냐고. 미친 듯이 따져 물었습니다. 원래는 동갑내기 커플이지만 그래도 남편한테야 너 이렇게 부르지는 않는데 그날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거실 한복판에 드러누워서 미친 여자처럼 바닥을 대굴대굴 구르고 손바닥이 빨개질 때까지 제 가슴을 쳐대며 울었습니다. 그래도 속이 안 풀리더라고요. 남편도 그런 제 모습을 처음 봐서 그런지 놀란 토끼 새끼 마냥 눈을 동그랗게 뜨고 바라보더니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하지만 더 열받는 건 놀라서 저를 쳐다만 볼 뿐 자기가 뭘 어떻게 하겠다든지 바뀌겠다든지 이런 이야기는 안 하고 정말 눈만 껌뻑거리면서 있는 게 저를 더 미치게 만들더라고요. 더 해봤자 속이에 경일 끼고 저 혼자 어렵사리 마음 추스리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식탁에서 남편에게 선언했습니다. 연애 때부터 너가 노래를 부르던 그 반반 어디 이제 진짜로 한번 시작해보자고 말이죠. 남편은 그게 무슨 소리냐는 듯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일러줬습니다. 일단 생활비부터 줄이기로 했습니다. 생활비는 딱 관리비와 대출금, 식비나 전기세 등등 생활하는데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공동지출비만큼만 서로 똑같이 내기로 했어요. 그 외에 실비보험이나 시댁에 드리는 용돈, 교통비부터 간식값까지 널 위한 돈이나 너네 가족을 위한 돈은 전부 다 네가 버는 돈에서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물론 저도 제 돈은 제가 알아서 관리하기로 했고요. 집안일도 반반이다. 네가 먹은 건 네가 설거지해라. 나도 내가 먹은 건 내가 할 테니까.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네가 안 하고 뭉개면 내가 해줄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말아라. 내가 설거지 안 하면 밖에 나가서 내 돈 주고 사 먹는 한이 있더라도 나도 안 할 거니까. 그리고 네 빨래 네가 해라. 군대 갔다 왔으니 네 셔츠, 양말, 팬티쯤은 빨 수 있지 않냐? 식사만큼은 나도 먹어야 되고 너보단 내가 요리를 더 잘하니까 내가 하겠지만 대신 음식물 쓰레기, 분리수거 등등 쓰레기 관련된 건 내가 전담해서 해라. 이 정도 일도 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라. 그리고 나는 앞으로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엔 시댁엔 안 갈 거다. 난 알지도 못하는 니네 조상 챙기자고 회사 자꾸 빠질 수 없다. 나 회사 관둘 생각도 없고 앞으로는 어머님이 전화하신다고 쪼르르 달려나가는 일도 안 할 거다. 이유 없이 불려가서 잔소리 듣는 일도 싫다. 네가 중간에서 잘 정리해라. 혹시나 불가피한 이유로 시어머니 만나게 되면 그날 내가 쓴 돈은 너한테 그대로 돌려받을 거니 그렇게 알아라. 네 부모님, 네 동생들 해주는 거니 아까워하지 말아라. 여태까지 다 내 돈으로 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대신에 너도 우리 집 안 가도 된다. 나도 내 효도는 내가 직접 할 거니 너도 너네 가족한테만 충실해라. 제 말이 끝나자 남편은 멍하니 있다가 출근해버렸어요. 저는 문자로 아무 말 없었으니 알겠다는 걸로 알고 앞으로 내가 말한 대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하루씩 돌아가며 청소를 했습니다. 남편이 청소 안 하면 안 한 상태로 며칠이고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방바닥이 안 보이기 시작하니 알아서 치우기 시작하더군요. 처음에 팬티 정도는 빨아주면 안 되냐고 하길래 내가 네 팬티를 일 년 동안 천 번을 넘게 빨아준 것 같은데 너 나한테 고맙다 한 적 있냐? 손빨래 하는 거 힘든 거 이제 알았으면 나한테 미안해서라도 내 것도 못 해줄 망정 하는 소리가 고작 그거냐고 하기 싫으면 세탁기에 그냥 돌리라고 했습니다. 지 팬티 한 장 양말 한 짝 안 빨아입는 주제에 깔끔병에 걸려서 얼마나 자주 갈아입는지 모릅니다. 지가 스스로 빨아보면 좀 그 병도 낫겠다 싶더군요. 퇴근해서 빨래하는 거 싫다고 며칠간 밥 안 먹고 시위하다 나중엔 밥도 먹고 알아서 팬티도 빨더군요. 한 삼 개월 지나니 제 눈치 살살 보며 제가 청소하는 날에도 뭐 도와줄까 하면서 자동으로 걸레질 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기-, 기분이 좋은 게 아니고, 아, 이 인간이 그동안 못해서 안 한 게 아니고 안 하고 싶어서 안 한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속에서 열불이 나더라고요. 그 와중에 시댁이 아주 기름을 끼얹고 있습니다. 진정한 반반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시어머니께 이러이러해 앞으로 부르실 일 있으시면 남편에게 말하세요. 전 남편이 하는 대로 할게요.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나 뵐 것 같네요. 죄송한 건 없지만 죄송해요, 어머니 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 말을 하자 바로 저에게 너는 아내라는 애가 정신이 있냐 없냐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를 제일 열받게 한 말은 왜 결혼했냐는 말이었어요.
그 말에 못 참고 그럼 어머니는 왜 아들 결혼시키셨어요? 어머님 아들 결혼하고 한 번도 저희 부모님께 전화드린 적 없는데 저는 왜 어머니 전화 오 분 대기 줘야 하는데요? 제 동생은 형부 어려워서 한 번도 용돈 달라 소리 한 번을 안 하는데 어머님 아들, 딸들은 제가 지들 지갑도 아니고 왜 볼 때마다 돈 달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맡겨놓으신 것도 아닌데 달라면 줘야 되나요? 라고 대들었습니다. 제가 무슨 어머님 아들 빨래해주고 살림해주려고 결혼한 줄 아셨냐고. 제 돈 벌어서 생활비까지 주고 뒷바라지까지 해주는 그런 멍청한 식모가 세상에 또 어디 있겠냐고 따져묻자 어머님이 저보고 이거 말버릇 좀 보라면서 쌍욕을 하시더라고요. 더 할 말도 없고 저도 열받아서 그냥 끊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이 년 동안 시댁 방문한 거 열 번이 안 됩니다. 욕하고 뭐해도 안 듣고 버팅기고 돈도 안 주니 이제는 어머님도 시동생들도 절 어려워합니다. 말할 때도 조심조심해서 말하고 시동생들은 저만 보면 피합니다. 가끔씩 성의로 용돈 조금 주면 고맙다고 인사 꼭 하고요. 제 눈치만 봅니다. 그렇게 이 년 동안 반반 결혼 생활 잘 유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혼 생각도 해보긴 했지만 점점 바뀌어가는 남편 모습에 요즘은 행복한 기분마저 들 때가 있어요. 남편은 더 이상 집안일을 제가 하는 일로 한정짓지 않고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들에 대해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저한테 고맙다고도 하더라고요. 누가 보면 참 정남이 없는 부부일세하며 욕할지 몰라도 첫 해 일 년 동안 정말 결혼 생활에 회의감을 느꼈던지라 저는 지금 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남편과의 사이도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언제까지 이런 반반 결혼 생활이 지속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냥 이런 부부도 살고 있어요 하는 마음에 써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